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말씀해드릴 코인은 페페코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빗썸에서 오늘 마이너스 7%가량 좀 크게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이 페페 홀더분들하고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페페가 마이너스 7%가량 하락을 하고 있는데 지금 최근에 많이 안 좋죠. 일봉상으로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지금 보시면 고점이 이렇게 3개가 잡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세력들이 조금 털어먹는 패턴 중에 가장 좀 대표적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고점이 3개가 나오는 패턴이 있는데 헤드앤숄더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주봉상으로 좀 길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봉상으로 이제 보시면요. 정확하게 이제 고점이 3개가 딱 잡히면서 요 패턴이 나오고 있는데 헤드앤숄더가 <clears throat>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 모양인데 보통 이제 세력들이 이렇게 털어먹고서는 완전히 이제 나가는 패턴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헤드앤숄더가 나오면은 급락이 나오는데 이게 기준선이거든요. 이렇게 저점이나 저점이 이었을 때 여기를 깨면은 굉장히 위험한데 여기를 깨면서 폭락을 하는 패턴인데 이 모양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쫙 이어보잖아요. 기준선을 그어봤는데 여기를 이탈을 했다라는 거예요. 문제가. 그러니까 여기서 지지를 받고 이제 올려줬어야 되는 건데 여기를 이탈하다 보니까 급락이 커지면서 오늘 무려 마이너스 7%가 8.7%가 급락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지지선을 이탈하다 보니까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 이렇게 안 좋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계속 고래들이 던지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익명의 고래가 5천억 개의 페페를 매도했다. 400만 달러의 매도를 했다. 근데 고래도요, 매도를 하고 손실을 봤다라고 해요. 고래도 지금 손실을 봤다라고 하는데 더 빠질 것 같으니까 매도를 쳤겠죠. 400만 달러의 매도를 했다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바꿔보잖아요. 54억 정도 해당을 합니다. 이걸 던졌다고 하고요. 근데 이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고래들이 자꾸 매도를 치거든요. 제가 봤을 때 고래들이 매도를 하는 이유는 여기를 깼기 때문이에요. 여기를 깨고 안 좋아지다 보니까 자꾸 이제 고래들이 매도를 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저번에 7월 18일에 해킹을 당한 적이 한 번 있어요. 인도 와지르 X에서 해킹이 발생을 하면서 암호화폐가 비정상적으로 이체를 된 이 해킹 사건 이후로 페페가 급락세가 심해지고 있고요. 해당 주소는 수령한 암호화폐를 매도 중이다. 와지르 X에서 매도 중이고 약 6,402억 개에 해당하는 페페가 매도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특히나 이 밈코인들이 좀 이제 매도가 쳤는데 여기 페페 보시면요. 6,400억 개에 해당을 해요.
꽤 큰 금액의 페페가 매도를 쳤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 이후로 급락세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뭐 계속해서 고래들이 이렇게 바이낸스로 이체하고 매도 우려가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좋지가 않고요. 그리고 최근에 8월 14일에 보시면 USDC 마켓에 20종 코인을 추가했다. 8월 14일에 바이비트에 페페 USDC 마켓에 추가가 됐어요. 거래가 시작이 됐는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바이비트 화면 보여드리고 있고요. 페페 USDC 거래가 시작이 돼가지고 8월 14일부터 상장을 하면서 상장빔이 나온 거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뭐 상장을 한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겠죠. 왜냐면은 지금 요 페페 화면 보시면은 페페가 상장이 돼서 거래가 되는 곳이 굉장히 많은데 바이비트의 USDC 마켓에 상장이 됐지만 거래량이요, 전체 시장 대비해서 0.01%밖에 안 돼요. 거래량이 없죠. 거의 없기 때문에 사실상 흥행을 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 부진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바이비트의 거래가 시작이 됐지만 USDC 마켓에서 거래가 시작을 했지만 거래량이 너무 없다 보니까 부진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별 도움은 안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페페는요, 지금 주봉상 중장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여기를 깨다 보니까 지금 현재 좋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손실이 너무 심하지 않다면 비중 좀 줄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상 저도 이제 유튜브 방송에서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요. 이 알트코인들이 빗썸에 상장한 코인들이 특히 요즘 많이 못 가요. 그러는 이유가 7월 19일부터 가상자산 보호법이 시행이 되다 보니까 상장 적격성 심사 들어가가지고 다 검사를 하다 보니 수심이 악화가 돼 있어요. 그러한 부분들이 있고요. 특히나 또 페페는 또 해킹당하다 보니까 6,400억 개가 한 방에 매도를 치면서 7월 18일 이때부터 또 급격하게 갑자기 안 좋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안 좋아졌는데 급격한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여러분들 폭등을 할 수 있는 코인을 찾으려면 덱스 거래 이용해보셔라 말씀드리는 거예요. 업비트나 빗썸에서 거래가 되는 거는 CEX고요. 덱스를 이용하시면은 폭등을 할 수 있는 코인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 코인 중에 모그 트럼프가 있는데 지금도 62%가 올라가고 있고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 금요일 이렇게 선을 그어놨는데 이때 추천을 드린 게 30배가 됐습니다. 믿지 않으시겠지만 30배가 올라갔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이 모그 트럼프, 트럼프 밈 중에 하나인데 지금 여러분들 이 모그 트럼프는 상장을 하고 나서 200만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어요. 제가 68,000% 올라갔을 때 추천을 드린 게 200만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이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닐까요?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200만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어서 한 요쯤에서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일주일 걸렸습니다. 그래서 투자금이 30배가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 정말 큰 수익 보고 계셔가지고 소통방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폭등을 할 수 있는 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010-5933-3168로 페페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덱스 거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사실상 빗썸은 너무 이제 수심이 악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페페 관련한 코인들이 굉장히 많은데 차라리 덱스에서 거래되는 페페 밈을 구매를 하셔야 되시고 빗썸은 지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모그 트럼프가 무려 200만 퍼센트가 올라가면서 우리 소통방 회원분들 30배, 투자금이 30배가 됐고요. 당연히 여러분들 무료로 진행이 되세요. 어떠한 뭐 회원 모집 이런 거 안 하니까요. 부담 없이 정보만 받아가면 되십니다. 자, 그래서 특히나 어제도 광복절에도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너무 올랐는데 여기서 사도 되냐, 지금 들어가도 되냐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그런데 오늘도 60%가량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요. 당부드릴 거는 지금 신고가 영역이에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시는데 200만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는 만큼 소액으로 당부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요 모그 트럼프 같은 경우는 CEX 상장까지 목표로 하다 보니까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트럼프 밈이죠. 자, 그래서 이 모그 트럼프를 구매하시려면은 팬케이크 스왑에만 상장이 돼 있다 보니까 구매가 어려우신 분들 계실 거예요. 바이낸스 체인이고요. 자, 그래서 구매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셔서 정확한 정보 얻어가시고, 모그 트럼프가 200만 퍼센트가 올라가다 보니까 너무 핫하기 때문에 이름이 똑같은 짝퉁, 신종들이 수십 개 생겨나고 있어요. 이 덱스에서 거래가 되는 것들은 개인들이 좀 쉽게 상장을 시킬 수가 있다 보니까 신종이 생겨나고 있다라는 거 꼭 조심하셔야 되시고요. 자, 그래서 저도 10,000원밖에 투자 안 했어요. 10,000원으로 수익이 날까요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요 밈코인 상승률을 봤을 때 잘 잡으면은 크게 폭등을 합니다. 도지코인은 9만 배, 베이비도지는 4만 배, 플로키 3만 배 됐기 때문에 10,000원 투자한 게 9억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완전히 로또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랑 로또 복권을 긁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5933-3168로요. 페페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지금 모그 트럼프에 대한 정보 말씀드리고요. 이 페페 관련해서도 지금 특히나 이 빗썸에서 페페 거래하시는 분들 많이 물리셨을 것 같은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덱스에서 거래되는 것들 중에 페페 관련한 밈이 또 폭등을 하는 것도 꽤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덱스 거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